자, 어, 기능사 일 회차 실기 일정 접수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삼월 이일부터 해서 이십일 년 삼월 오일까지 총 사 일 동안 시험 예약이 진행되고요. 어, 이 기능사 시험하고 이제 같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기능장 시험도 같이 지금 접수 기간을 받고 있는데, 어, 일단은 기능사 시행되는 종목을 뭐 살펴보면, 예, 여기 원서 접수 현황에서, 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능사 일 회차 실기 현황 보기 누르시면 여기 종목이 전체가 다 뜨고요. 여기에서 정보 처리 기능사를 응시하시는 분들 또는 정보기기운용기능사 응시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또 뭐 많이 응시하시는 게 방수기능사, 네, 여기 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건축 도장기능사 또 보시는 분들은 여기 종목 선택해서 자리 현재, 어, 몇 자리나 남아있는지 실시간 조회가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수기능사 한번 볼까요? 네, 몇 명 정도 되는지. 자, 그래서 어, 인천 지역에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남동구 지역에 그, 어, 시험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기시험 없는 종목으로 선택을 하시면 건설기술교육원 인천 지역에서, 예, 시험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 지역 쪽에서도, 어, 경기도권은 뭐 엄청 많죠. 뭐 시흥도 있고 안성도 있고, 예, 엄청 많은데, 특히 아마 시흥 정왕동 쪽이 제일 먼저 자리가 마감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리 전체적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아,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이 원서 접수가, 아, 한 가지 좀 중요한 사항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엑셀로, 엑셀로 설명드리는 게 편하겠죠? 엑셀 창 좀 잠깐 띄울게요. 엑셀 창 좀 띄우겠습니다. 자, 어, 기능사 시험을 이제 이십일 년 삼월, 오늘이 며칠이죠? 삼월 이일이죠. 네, 삼월 이일부터 해서 삼월 오일까지 사 일간 실기 접수 기간입니다. 자, 어, 내가 일단은 비교적 거리가 조금 먼 데로 일단 뭐 예약을 해도, 어, 뭐, 그 좀 뭐라 그럴까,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왜 그러냐면은 장소 변경 기간이라는 것을 나중에 이제 차후에 줍니다. 그래서 위에 이제 접수 기간이 끝나게 되면 나중에 아, 장소 변경 가능한 기간을 별도로 줍니다. 그래서 딱 한 번 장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필기시험의 경우에는 장소 변경을 여러 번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 기능사 실기시험 사 회차의 경우를 봤을 때는 장소 변경을 한 번 할 수 있는 기회를 실기 예약할 때도 이제 한 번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비교적 가까운 데 좀 예약을 해 놓으셨다가 어, 나중에 장소 변경 때 혹시나 빈자리가 하나라도 남아 있으면은 내가 그곳으로 그 응시 장소를 변경을 해서 예, 가까운 장소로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그런 후속 조치가 존재한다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이 접수기간, 이거는 가장 마지막 자리가 없을 때 최악의 경우고, 일단은 사 일 동안, 어, 추가 자리를 오픈해주는 경우도 일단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한 번에 자리를 인력공단에서 다 안 열어주고요. 어, 매일 하루에 거의 한 오전 열 시 타임 정도나 아니면은 뭐 한 오후 두 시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저녁 네 시, 다섯 시쯤? 하여튼 그렇게 규칙적으로 해가지고 추가 자리를 계속 오픈해주는 시스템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첫날 예약이 만약에 좀 힘들어서 예, 대기열이나 이런 거를 내가 경쟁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뭐 어쩔, 어쩔 수 없이 예약을 못했다라고 한다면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마지막 날까지 장소 조회를 계속 수시로 해보셔서 내가 희망하는 장소에 자리가 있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기능사 시험 이번에 실기 보시는 분들 잘 준비하셔서 자격증 취득까지 꼭, 어, 성공적으로, 어, 거머쥐는 그런 멋진 결과가 있으면 좋겠습니다.